안녕하세요. 부동산 홈쇼핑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곳은 충북 괴산읍에 나와 있습니다. 읍소재지의 전원주택을 하나 소개해 볼 건데, 본 매물의 장점 말씀드리자면 전면 쪽으로 시원한 조망감, 영구 조망권이 자랑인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괴산 읍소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괴산군청까지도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각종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는 교통 여건이 아주 훌륭한 매물입니다. 저희 채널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좋은 매물 정보를 문자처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본 주택의 바닥의 토지 면적은 약 백 평 정도가 되고요. 건축물의 연면적은 스물다섯 평입니다. 전면에 이렇게 탁 트인 조망이 일품인 주택, 전면 창호 기준으로 남서향의 주택입니다. 아주 시원한 조망을 자랑하는 주택이죠. 자, 진입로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 길을 통해서 안쪽으로 주택으로 진입을 합니다. 주변이 마을을 이루고 있어서 외롭지 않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자, 도로 진입 사정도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앞쪽 조망. 그리고 뒤쪽으로도 주택들이 전원 단지 형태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자, 본 주택 후면부로도 주택들이 계속 들어올 예정이에요. 전원 단지식으로 잘 예쁘게 꾸며질 그런 예정입니다. 주택 측면부에 공방 용도나 주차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 후면부는 식생 블럭을 잘 쌓아놓은 그런 모습이에요. 뒤쪽에서 토사가 흘러내릴까 마감공사가, 토목 마감공사가 잘 돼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외벽은 벽돌로 튼튼하게 마감이 돼 있고, 본 주택의 구조는 경량 철골조의 외벽은 벽돌로 마감을 했습니다. 주택의 경계는 명확하게 보이죠. 오른쪽에 지금 하얀색 창고 부분은 아닙니다. 주택은 내장 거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바닥 아직 마루 시공은 안 했는데 어, 거의 마, 마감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구조 한번 볼게요. 넓은 거실과 주방이 오픈형으로 되어 있고, 자, 이곳이 첫, 첫 번째 방입니다. 앞쪽 방이 전면 기준으로 남서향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창호 기준. 자, 이곳은 화장실, 공용 욕실의 공간입니다. 자, 이 공간은 주방과 거실을 오픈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꽤나 넓은 공간이죠.
그리고 주방 옆에 붙어서 어, 다용도실도 꽤나 넓죠. 자, 후면부는 이렇게 마감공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식생 블럭을 통해서 토목 마감공사를 해놓은 모습이고요. 본주택의 방은 두 개입니다. 자, 이쪽 방이 이제 두 번째 방이죠. 자, 두 번째 방. 자, 교통여건과 조망이 아주 뛰어난 그런 주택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